뭐 하세요? 영상이에요?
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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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나 스토리 올린다.
못 쓰게 해버려.
잘라서.
아, 진짜. 아, 그 단어 해줘, 그 단어.
좀 흉해요.
아, 숭한데? 야, 니네 고등어 같아. 야, 저거 찍어봐. 야, 반짝반짝 미쳤어.
야, 번떡번떡해, 반짝반짝을 너무 했어. 번떡번떡해.
이거 어떻게 세워? 눕혀놓자.
이걸로?
나와? 안 나올 것 같은데.
아니, 이렇게 보면 나오기는 해. 이걸로.
김한이 나보고 나 요즘 좀 못생겼다는데? 아니, 그 말이 아니고.
약간 그거 알지? 가려야 되는 거.
걔 안경 쓰고.
폴라로이드는 얼굴을 좀.
응, 최대한 가려.
내 얼굴을 가릴 수가 없는데.
내가 가려줄게.
아, 이렇게 해야겠다.
내가.
아니, 선영이 되게 좋지 않아? 그래, 선영이는 오, 개미!
하나, 둘, 셋.
개미 일을 하네.
뚠, 뚠.
개미는 아무것도 하지 않지만 땀을 뻘뻘
아, 차 가져오라고 그러니까.
어, 개미다. 개미다. 개미 왔어. 아니야, 무용실 가자.
왜? 아, 음악실. 무용실에 도착해야 가져와.
음악실 가서 나 기타 가져올라 했는데.
열려 있을걸?
갖고 와.
나랑 가자.
응?
혼자 가면 쪽팔리잖아. 오는데 막 기타 들고.
오, 잘 치는데.
아.
정류장에서 좀만 더 먹어도 너무 나중에. 정류장에서 좀만 더 먹어도 좋을 텐데 여기 맞아?
응.
가시건네.
모르겠다. 그냥 해.
좀
아, 왜 제대로 해.
자야겠다. 이거 약간 그런데? 네, 오늘 사연 들어보겠습니다. 네. 김하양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저에게는 짝사랑하는 오빠가 있어요.
진짜! 반복해야 돼.
아니, 미친 개웃기네.
안 돼요. 이거 맞나? 아, 맞네.
빨리 불러봐, 누가.
난 이 노래 몰라. 진짜? 어.
<laughs> 나도. 허밍이야? 나 너 찍어도 돼?
어?
아, 모델이 좋으니까.
근데 이게 맞아?
아, 잠깐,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하고 있을까?
어, 방금 머리 넘길 때 찍은 거. 오! 아니야, 손 내려. 손 치워! 손 치워! 아이, 치워!
치우라고?
어. 아니, 막치기. 그대여. 그대여. 그대여.
아니, 미친.
야, 이거 사진 나오면 존나 웃기겠다.
아, 왜 보는데?
아, 아니, 딱 얘가 뭘 하고 있길래 뭐 하지? 했는데.
그 순간 찰칵.
아니, 그럼 이렇게 찍혔을 거야.
진짜 어이없다.
야, 그 나오면 나 주면 안 돼.
칠게. 언제 시작해?
이미 했는데?
어, 뭐야?
야!
아, 이거 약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진짜 빨리 나가. 자, 한 명만 더 꺼져, 이제 여기서.
이다 이제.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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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김유미. 야, 얘네 없다. 야.
고독한 잼.
아씨, 염소야니?
고독한 잼동바.
아, 잠만. 이게 내가 딱 멈춰 있어야지.
아, 저녁 존나 빨리 먹어야겠다, 이제.
나무.
근데 이 노래 존나 존나 좋은 점 뭔지 알아?
뭔데?
가사가 뭐지? 난 알아. 이 외로움을 오늘 밤만 넘기면 돼. 그러니까 술 마시고 아, 난 알아. 내 아침이면 이 감정 귀찮아질 거야. 그러니까 술 마시고 얘 보고 싶은데 이제 이번 오늘 밤만 넘기면 괜찮아질 거라고 약간 그런 것 같아.
아, 아.
그리고 더 좋은 점 김우석 생각하면서 쓴 노래라서.
씨.
하나, 둘, 셋, 출발!
아니 왜 하는데?
아니 근데 진짜 개 열정 열심히 해. 왜 이렇게 아, 얘 머리 치워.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멈춰! 그만해!
열심히 내려가는 다나. 와, 김석진이다. 뭐지? 보고 싶다. 아, 여기 와서 탔어. 이렇게 된 이상 얘네 방 와서 똥 싸야겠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이렇게.
우리 방 와서 똥 싸겠네.
생일 축하합니다.
근데 지금 3초.
생일 축하합니다.
얘들아, 얘들아.
아니 어때? 그럼 네가 선두로 불러. 시작.
아니 하나 둘 셋 하면 부르자.
하나, 둘, 셋 하면 부르자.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야, 이거 찍어야 돼, 기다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나라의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풀어봐.
아니 애초에 내가 케이크랑 이거 산 거를 여기다가 들고 여기 들고 있었어. 근데 이걸 들고 들어가면서 아 이거 가다 김다나 마주치면 좆되는데 <laughs> 이랬는데 하필 마주친 거야 너랑. 아 그 데크 위에서. 그래서 내가 이거 들고 있었거든. 그랬는데 내가 이거 들고 있었거든. 근데 이혜인한테 야, 니가 들어 이러면서 <laughs> 니가 들어. 바로 토스하고 그냥 겁나 어색하게 헬스장 갔다 왔냐? <laughs> 올라갔어. 올라갔는데 교무실을 지나가야 되잖아. 그래서 아 이거 난관인데 하면서 딱 가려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영진쌤이 서 있는 거야. <laughs> 영진쌤이랑 눈 마주치고 휙 돌아가지고 하늘정원 위로 올라가가지고 5층까지 올라가다가 다시 4층으로 내려갔다? 4층으로 내려가서 자습실에서 이거 다 짐 놓고 양치하러 가려고 했는데 영진쌤이 갑자기 우리한테 오더니 아까 흰 박스 누구야? 이러면서 <laughs> 우리한테 그래서 결국 들켰어. 그래가지고 나한테 플랜이 뭐냐, 어떻게 할 거냐. 그래서 아 그 기숙사 가기 전에 다 처리하고 갈 예정입니다. <laughs> 그랬더니 선생님이 알겠대. 그래서 들고 왔어. 들고 왔는데 지금 케이크 다 찌그러지고 난리 나. 이걸 불려고 이걸 딱 열었는데 원래 빨대 있잖아. 빨대가 없는 거야. 그래서 뭘로 할게? 뭘로 할게? 이걸 불려고 이걸 딱 열었는데 원래 빨대 있잖아. 빨대가 없는 거야. 그래서 뭘로 할게? 뭘로 할게? 이걸로 졸라 열심히 불었어.
야, 이거 절대 안 걸려. 이거 걸리면 문제 있는 거야.
오늘은 사감쌤 몰래 케이크 먹기로 해볼 거예요.
먹브레드.
지연이도 인사하세요.
누구세요? 정지현입니다.
아니 미친놈아!
지연이를 위한 생일 파티 여기.
얘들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다나의 생일 축하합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인터뷰 타임.
인터뷰 타임하고 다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자, 행진하시겠습니다, 공주님.
벽을 보세요. 벽을.
약간 아팠어요. 아니, 엄청 기분이 좋은데 조금 몰라.
아, 1, 2, 3, 4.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강가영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빨리 불어.
고마워 얘들아. 이거 조금 야하다.
아니 미친.
모자 쓰신 분이야?
갈망했는데.
아니야, 내가 상태할게 너. 5, 6, 7. Unforgiven, I'm a villain, I'm unforgiven, 그 길을. Unforgiven, unforgiven, unforgiven.
What you gonna do? 네가 무엇을 하든 I don't care.
네 번째 앨범 조금을 관점 사이버 이 트랙이 나오면 내려들 완전 안전.
Let's go. 누가 내 뒤에서 날려 매기는 니들이 저를 때 우리 세계 너의 완전히 사막을 행위를 새겨준 내서는 너도 이래보고 땡이 땅이 내 쌀을 뽀뽀기 싸대기 찹찹찹.
아, 조명 어떠셨어요? 아, 여기 너무 무서워.
하나, 둘, 셋.
Happy.
이거 콘텐츠야.
E S T J.
너가 드럼 할 거야?
아, 내가 할게.
그럼 나 나 베이스.
근데 너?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너희들 보컬하세요.
그래. 하나, 둘, 셋.
I'm E S T P. I'm always happy.
귀여운데 이거.
I'm E S T P. I'm always happy. You're E S T J. I call you. Hey.
홍민이 잘생겼어. 인정.
홍민이 잘생겼지 아무래도.
짜증나.
난 ISFP. 이게 좀 아닌 것 같아.
내 노래 망치지 마.
망칠 게 뭐가
있다. 야.
ISTP, ISFP, I 둘 중에 골라.
야, 좋아. 괜찮은데? 너무 좋아.
골라. 뭐뭐 할지 몰라. 속상할지 몰라. FP가 속상할지 몰라.
FP가 속상할지 몰라. TP가 할지도 몰라. 아니면 약간 TP와 FP 모두 함께 올라.
오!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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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올라. TP가 화낼지도 FP가 뒤질지도 몰라. T 둘 중에 골라. 나는 뭐 골라.
오!
시작.
E S T P I'm always happy. You're E S T J I call you. Hey I S T P I S F P I S T P I S F P 둘 중에 골라. 난 못 골라. T P와 F P 모두 함께 올라. 야, 허벅지 자랑해야 돼. 허벅지 자랑해야 돼. 야, 빨개진 거. 빨개진 거.
아, 미치겠다.
이건 내가 만든 노래야.
가끔 만들러 올게요. 야, 빨리 김치한테 들려줘야 돼.
나 저거 핸드폰.
잘가.
핸드폰 어딨어? 이제 너네 잘 때 이거 생각나.
내 이불 왜 이래?
뭔가 쓰나미가 지나갔다 왔어.
도전!
일어나서 주면 안 돼? 안 보여.
그러니까 3일.
나도 할래.
자꾸 나도 3일.
3일. 그만 괜찮아지.
아. 야, 너 도전 안 해줬어.
아!
너 실패야.
도전!
1대1 대결입니다.
아, 뭐야.
누가 더 먼저 하나? 도전!
도전!
도전! 다시, 다시. 아, 이거 좀 오바야.
야, 이거 이지원 발이 다.
내 세 번째 발가락.
야, 3차례 줬어.
죽으면서 3일.
야, 3차에 소스 먹어야 돼. 도전.
하나, 둘, 셋. 마! 하나, 둘, 셋. 마! 아, 진짜 왜 그래. 고양이 안 와?
너무 재밌는데? 너 해봐.
나도 알아, 이거. 릴스에서 봤어.
아니, 난 안 봤어. 아니, 이거 약간 연달아 세 번 하자. 하나, 둘, 셋. 마!
아, 난 느껴, 나도. 난 느껴. 내가 못하는 거를. 타타타타, 우리 아직 척.
야, 우리 집 해도 돼. 어차피 얘네 방이잖아.
아, 미친놈들아.
얘네 봐라. 얘가 하게 돼.
아, 진짜로? 아, 진짜로? 아, 이거 원래 하던 거 약간 남지 않나, 기록?
네이버 검색해. 한쇼 날라가. 한쇼. 한쇼 날라. 아, 저장을 생활합시다. 이건 아니야. 내가 귀신 들린 줄 알지.
신고하는 거 아니야? 귀신 있다고?
됐어? 됐지?
나 덕분인 줄 알아.
미친, 내가 그냥 바로 맨손으로 잡아줘서 그래.
네, 야, 얘가 친구 추가해준대.
얘가 갑자기
아니, 아, 케이크 반대로 돌아가 있어. 이쪽으로 좀 돌려봐봐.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따라
나가라.
나가라. 3, 2, 1. 야!
빨리 붙여야 돼. 아, 나이 존나 많네, 미친. 바람 불잖아.
아니야, 닫으면 스프링클러 이거 할 수도 있어. 냄새가 너무 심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두두두둔 딴 따당 따 빠밤 빠밤 빠밤.
Oh my God.
야. 아, 이건 재미없어.
아, 뭐래.
재미없어? 재수 없어.
난
야, 선 어디로 할래?
여기 시작.
야, 여기 여기.
너무 좁은 거 아니야? 여기.
무화과지. 아니, 너무 맛있는데?
무궁화 꽃이다.
너가 언제까지 거기 갇혀 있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야, 너 내가 진짜 뽀뽀한다. 야, 너 진짜 너 장난할 수 있겠어? 지금 5초 안에 주면 뽀뽀 어떠냐 지금?
4 아니면 나오면 내가 바로 갈린다. 키스하고. 3, 4, 2, 1, 오케이. 네가 선택한 일이야. 야, 이렇게 이광수같이. 네가 선택한 일이야. 알겠어. 나는 아무것도 안 했는데 네가 선택한 일이야. 네가. 아? 정리가 왜 더러워? 너 좆됐다 이제. 야, 키스가 이렇게 나간다. 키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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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스해.
미쳤나봐, 쟤. 공부하다 너무 지쳐가지고. 공부하다 너무 지쳐가지고.
문제가 너무 안 풀렸나 봐요.
왜? 뭘 했는데?
아니, 문학 공부하다가 너무 슬프다고 울어요.
울어요.
아, 이게 공부하다가 문학 작품이 너무 슬퍼가지고 우나 봐요. 진짜 문학
주인공
나 너무 즐거워. 학교가.
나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아, 웃겨서 눈물 나.
이제 생긴 후에 문학 작품을 읽고 눈물 흘리며.
문학소녀인.
하다가 우는 애도 있구나.
하나, 둘, 셋. 오! 야, 여기 무슨. I'm sorry, 여름아 이제 goodbye, yeah, yeah.